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코스탄타 강풀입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템인 아크릴 플라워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 2월 14일은 발렌타인데이잖아요. 발렌타인데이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색상이 생각나세요? 단언코 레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레드라는 색상은 우리의 심장, 하트를 표현하기도 하고 크리스마스를 상징하기도 하고 발렌타인데이라는 열정을 표현하는 아주 강렬한 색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꽃으로 해서 빨간색 꽃들로 준비해봤어요. 다른 영상들을 봤는데 이렇게 저희가 오아시스를 넣어야지 꽃을 이제 꽃 작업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여기 OPP를 해서 오아시스를 물샘 방지 물처리를 해놨는데 그냥 오아시스를 넣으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보시면 이 아크릴 꽃바구니 보면 옆에가 다 이렇게 트여 있어요. 트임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꽃 어레인지하고 물을 넣었을 때 물이 밖으로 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주실 거거나 내가 샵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들한테 이것을 상품으로 만들어서 드릴 때에는 꼭 OPP 물처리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물샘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이 안에 오아시스를 넣을 때도 이 아이를 이 아크릴 박스 안에 장착하지 않고 그냥 넣고 꽃을 어레인지 했을 때 아무리 이렇게 다닐 건 아니지만 얘네들이 왔다 갔다, 오아시스가 왔다 갔다 하면 꽃도 왔다 갔다 하겠죠. 그래서 무조건 여기다가 오아시스를 붙여줘야 돼요. 접착해줘야 돼요. 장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뒷부분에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 붙인 거 준비해서 오아시스 붙여줍니다. 아크릴 플라워백 오아시스 가리는 용도로 판잔디나 이끼를 쓰시는데 가격도 비싸고 구매하시기도 또 불편하실 수도 있어서 저는 습자지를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필요한 재킷 장수만큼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넣어도 돼요, 이건. 근데 이쁘게 여기다가 넣는 방법, 습자지 반을 접어서 살짝 비틉니다. 그 다음에 끝을 잡고 끝을 잡고 요게 이제 보통 꽃다발 만들 때예요. 이거에 3분의 1 정을 다시 앞으로 접어서 여기다 넣어줄게요. 요렇게. 그러면 제가 이제 저는 앞을 보면서 할게요.
짜잔! 이렇게 오아시스가 가려졌어요. 지금부터 꽃꽂이 할 거예요. 제가 바구니 만들 때 항상 아웃라인 잡잖아요. 일반 바구니는 가운데가 뚫렸기 때문에 가운데나 바깥쪽을 아웃라인 잡는데 여기는 지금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가 만들 사이즈는 요만하다 하고서 기본 아웃라인을 나르샤 장미로 이렇게 잡아줄게요. 손잡이 위로는 요 가운데로는 꽃이 나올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양쪽으로만 나올 수 있는데 안쪽으로 꽃이 다 너무 들어가 있으면 사이즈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살짝 옆으로 나오게 디자인할 거고, 부피가 많아 보이게 만들 때는 가운데는 낮게 양옆은 높게 해야지 꽃의 양에 비해서 부피가 많게 느껴지니까 오늘은 그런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 아크릴백 만드실 때 주의하실 점은 요 위로 이렇게 올라갈수록 여기가 좁아지니까 여기 얼굴이 여기 딱 낑기지 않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주문하신 분이 여기다가 편지를 넣으신다고 해가지고 여기다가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짜잔! 예쁘죠? 요즘 유행템인 만큼 맨날 바구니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좀 상큼하고 색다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문해 주신 분이 초콜릿 주시고 또 메시지 전달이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이 병에 편지 넣는 디자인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어때요? 예쁘죠? 그리고 아크릴 플라워백은 이 안에 꽃이 밖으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리본을 너무 두껍거나 길게 하면 속에 내용물이 보이지 않아서 별로 이쁘지 않기 때문에 리본 짧게 하고 두껍지 않은 리본 달아주시는 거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요즘 유행템인 아크릴 플라워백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뵐게요. 여러분 안녕.